이 채널은 위 업체 후원자들과 함께합니다. 후원 감사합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엠제이입니다. 네, 이번 시간에는 이제 지멘스 STL language load 그리고 transfer에 대해서 한번 배워볼게요. 이제 load transfer 같은 경우에는 이제 우리가 ladder 언어로 따지면은 일종의 move에 가까운 이야기를 하고 있는 거예요. 근데 이제 move라고 딱 확정을 지을 수는 없고 굉장히 사용 용도가 많기 때문에, 그리고 이 부분에서는 이제 ladder랑 확실히 달라지는 거죠. 그래서 load와 transfer를 활용하는 방법에 대해서 한번 배워보겠습니다. 자, SIMATIC Manager로 들어갈게요. SIMATIC Manager STEP seven. 저번에 만들었었던 에스티엘이라고 하는 프로젝트를 열어가지고 바로 쉽게 이어서 가겠습니다. SIMATIC 일구삼일구에서 블럭에 있는 오비 원, 이번에는 하나 새로 만드는 게 좋을 것 같네요. New Object에서 function 들어가고 이거는 이제 bit logic이라고 하고요. Bit logic이라는 거 하나 만들고 FC 또 새로 만들어 가지고 두 번째에다가 load 그 다음에 transfer라고 만들겠습니다. 오비원을 열어가지고 좀 내용을 바꿔야겠네요. 요놈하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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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놈을 다 이렇게 컨트롤 X 해가지고 에프씨 원으로 집어넣을게요. Start 사 만들고 컨트롤 V 지우고 저장해 놓겠습니다. 저장해 놓고 컨트롤 R 하나 해가지고 여기다가 우리 첫 번째였던 bit logic logic이라고 call 에프씨 일이라고 에프씨 일이라고 넣고요. 컨트롤 R 해가지고 이번 두 번째인 저 load transfer라고 하고 call 에프씨 이라고 만들어 놓읍시다. 이렇게 해서 저장하고 오비원 빠져나가고 에프씨 이로 갑시다.
처음에는 start. 자, 이제 load와 transfer에 대해서 한번 배워봅시다. 라다로 변경을 해가지고 load와 transfer와 관련된 것들은 사실 이 거의 대부분이에요. 특히 그 부분 중에서 integer function하고 floating point function이라고 하는 이 두 이 부분하고 그 다음 move 요 부분이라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요 세 개가 이상하게 순서상으로 bit logic conver 뭐 comparator converter 하면서 순서대로 가다가 요 세 개가 뭉쳐져 있죠. 요 세 개가 이제 load transfer와 이제 관련이 있는 거니까 요 세 개를 한꺼번에 배울 겁니다. 자, load transfer. 먼저 move를 한번 봅시다. Move. Move를 이렇게 꺼내가지고 우리가 control alt R 해서 어디, 어디서 어디까지 썼는지를 한번 볼게요. 저번 시간에 우리가 assignment를 통해서 어디서 어디까지 사용했는지를 한번 봅시다. 쭉 있으니까 이번에는 삼십일 번 비어있고 삼십일 번 써봅시다. 이렇게 삼십일 번 엠더블유 삼십일 번, 엠더블유 삼십삼 번이라고 이렇게 왼쪽에 있는 걸 오른쪽으로 넣어라 라는 걸 만들게요. 그 다음 이제 우리가 에스티엘로 변경을 해보면 이런 식으로 변경이 됩니다. L, 엠더블유 삼십일, T, 엠더블유 삼십일, 그래서 엔오피 제로라고 뜹니다. 여기까지 한 거를 우리가 한번 넣어 볼게요. PLC sim을 한번 해볼게요. Run을 시켜놓고 블럭을 다운로드 합니다. S 눌러서 restart를 해주고요. 그러면 엠더블유 삼십일, 그 다음에 엠더블유 삼십삼 이라고 이렇게 넣어주면 엠더블유 삼십일에 넣는 값이 삼십삼으로 이동한다 라는 의미잖아요. 모니터링을 해서 한번 봅시다. 여기에 제가 뭐 십이라고 입력하면 여기 십이 들어가게 되는 거죠. 이때 이제 이 오른쪽에 있는 이 standard라고 하는 부분, 여기서 이제 이걸 볼 수 있어요. 그래서 이 값을 변환하면 이렇게 decimal로도 볼 수 있습니다. 십, 뭐 이, 오 이런 식으로 load. 자, 값을 불러온다. 엠더블유 삼십일에 있는 값을 불러온다 라는 뜻이고요. T, transfer. 엠더블유 삼십삼에다가 어떤 load한 값을 집어넣겠다 라는 의미로 사용합니다. 그래서 Load 엠더블유 삼십일, 그 다음 transfer 엠더블유 삼십일 이라고 작업을 하는 거고요. 엔오피 제로가 없으면 이제 변환이 안 되는 것뿐 동작은 똑같이 그대로 됩니다. 이제 엔오피 제로라고 하는 걸 넣어주면 이제 쓰레기 값을 제거를 해주니까 남아있는 값을 다 지워주는 값 역할을 하니까 깔끔하게 정리가 되는데, 이제 에스티엘로만 짤 경우에는 특별히 의미는 없어요. 계속 이제 load를 할 테니까 어떤 값을. 그래서 이런 식으로 이제 move는 이렇게 move라고 하는 이 문은 이런 식으로 동작하고 있는 문입니다. 실제로는 이제 에스큐엘이 원래 실제 기반이니까 move라고 하는 이 문은 사실은 이렇게 적혀 있는 문이다. Load와 transfer의 단순 조합으로 되어 있는 게 이제 move라고 하는 기능. 이제 컨트롤 이를 누르고 일을 눌러도 이렇게 변환이 안 되죠. 이제 엔오피, 엔오피 제로를 넣어줘야 네, 변환은 가능하다. 이런 식으로. 그 다음 컨트롤 R 해가지고 이제 우리 integer function, integer function이라고 하는 것을 한번 써봅시다. Integer function은 이제 더하기, 빼기, 곱하기, 나누기, 그 다음 di, d, di 이런 식으로 쭉 나와지죠. 더하기, 곱하기, 더하기, 빼기, 곱하기, 나누기, 더하기, 빼기, 곱하기, 나누기, 나머지 이런 식으로 return function이네요. 이거 double integer. mod 이렇게 해가지고 쭉 돼 있습니다. 자, 그래서 이제 load를 load와 transfer 이런 것들을 이용한 기능으로 이제 integer function을 한번 해볼게요. Integer function, integer function 이라고 해서 한번 해볼게요. 자, 먼저 더하기, 더할 거니까 당연히 load 엠더블유 삼십일 어떤 특정한 값을 불러와야겠죠. 두 개의 값 load 엠더블유 삼십삼 이라고 불러오고, 그 다음 이제 더하기 명령을 해야겠죠. 더하기 빼기 곱하기 나누니까 더하기 i integer 플러스 integer를 하세요 라고 치고 t transfer mw 결과값을 삼십오에 넣어주세요. 여기까지. 그 다음 nop 영 누르면 정리되겠죠. 여기까지 이렇게 하면 완성. 굉장히 간단하죠. 그러면은 백오십오에 백오십오를 더한 값을 삼백십이다 라고 이제 집어넣어 줍니다. 오, 엠더블유 삼십오를 넣을까? 이 두 개의 더한 값이죠. 그러면 요거를 제가 오십으로 변경을 해도 이제 오십에 오십을 넣었고 오십, 오십, 이거 백이 되는 거죠. 오, 요런 식으로 더하기 빼기가 또 가능하겠구만 해서 더하기 문을 만들었어요. 컨트롤 일을 이용하면은 이런 식으로 add i가 되겠죠. Add i.
또 컨트롤 R 해가지고 integer function에 이제 이거는 add, 여기는 이제 빼기, 빼기, 빼기 한번 해봅시다. Load 엠더블유 삼십일, 그 다음에 아, 큰 값으로 넣을게요. 삼십오로 하겠습니다. 삼십오, 그 다음 load 엠더블유 삼십일 하면은 이제 두 배 값을 이제 절반으로 줄이는 거겠죠. 이제 명령은 뭐라고 할까요? 당연히 마이너스 i라고 적으면 됩니다. 그 다음 t 엠더블유 삼십칠 이라고 엔터 치고 nop nop 띄우고 제로라고 입력을 하겠습니다. 저장하고 이제 모니터링해서 다운로드를 할게요. 그러면 백에 오십을 빼라 라고 하니까 오십이 됐죠. 오케이. 백에 오십을 빼라 라는 느낌으로 변경이 됐습니다. 그래서 subtract 해가지고 sub 이렇게 됐습니다. 그 다음 이제 곱하기 multiply라고 해서 곱하기. 곱하기는 별거 없겠죠. 지금 계속 같은 방식이죠. Load 엠더블유 삼십일에 load 엠더블유 삼십삼, 그 다음 곱하기 키 별표를 하고 i 주고 티엠더블유 삼십구 라고 하고 엔오피 제로라고 치고 저장하고 다운로드하고 모니터링까지 깔끔하게 하면 오십 곱하기 오십이 되니까 이천오백이라고 값이 완성이 됩니다. 오케이. 그러면 나누기 한번 해볼게요. 나누기 div 그래서 load 엠더블유 삼십일, load 엠더블유 삼십삼, 그 다음 나누기 i라고 하고 t 엠더블유 사십일이라고 입력하고 nop 띄우고 제로라고 하면 저장하고요. 다운로드, 그 다음 모니터링 하면은 이제 일이라고 하는 정수값 딱 떨어지게 되니까 일이라고 하는 값이 나오게 됩니다. 굉장히 간단하죠. 그러니까 힘들게 그 블럭을 하나하나 꺼내지 않아도 더하기 빼기 곱하기 나누기 기호는 다 알고 있잖아요. 그래서 이 더하기 빼기 곱하기 나누기 기호를 이용해서 기호를 이용해서 굉장히 손쉽게 작업을 할 수 있다. 자, 여기서 한 가지의 이제 재밌는 실험 하나 더 늘려가지고, 자, 지금 두 개를 더 했잖아요. 혹시 세 개가 더해지지 않을까?
라는 이야기입니다. 어, 혹시 세 개가 더해지는 거 아니? 존나 편한데? 엄청 편한데? 라고. 자, load 삼십일, load 삼십일이죠. Load 엠더블유 삼십일, load 엠더블유 삼십일, load 엠더블유 삼십삼, load 엠더블유 삼십오, 그 다음 플러스 I T 엠더블유 사십삼 이라고 하면 엔오피 제로 라고 하면 혹시, 혹시 세 개가 한꺼번에 더해지지 않을까? 라는 실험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실험 결과는 오십 더하기 오십 더하기 백인데 백오십만 됐죠? 자, 그럼 이 중에서 뭐가 선택이 된 걸까요? 아이더블유 명령에 상단에 있는 두 개만 더해진 거고 얘는 아무것도 하지 않은 겁니다. 아무 일도 일어나지 않았다. 그냥 값만 가져왔고 그냥 놀았습니다. 한 줄을 놀았어요. 그러니까 I, 이 플러스 I, 뭐 플러스 마이너스 I, 뭐 이런 이제 function이라고 하죠. Integer function이라고 하죠. Integer function의 이 동작이 정상적으로 동작하는 것은 상단에 있는 두 개까지만입니다. 그리고 위에 있는 이것은 동작하지 않았다라는 거죠. 동작하지 않았다. 그래서 이 load 명령이 두 개가 있어야 된다는 거 꼭 명심하시고 작업을 해야 됩니다. 그럼 이번에는 조금 이제 번외로 또 이제 이, 이 조합에서는 사실 load 조합에서는 이 번외가 있어야 됩니다. 자, load 삼십일 해놓고 이제 load가 두 개만 만들어 놓는 상황을 만드는 거예요. 자, load 삼십일 하고 밑에다가 Transfer 엠더블유 뭐 이백 번이라고 치고요. 그 다음 load 엠더블유 삼십오, 그 다음 플러스 i라고 이런 식으로 만약 적었다면 어떻게 될까?
서보 컴퓨터에서 부족한 부분을 지에스디 파일로 업데이트를 해주는 부분이고, 이 지에스디 파일을 직접적으로 찾아가지고 하는 방법은 이런 방식. 브라우저로 간 다음에 내가 있는 다운로드 부분에서 지에스디.